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니 지금 점심시간 지났는데 식사 잘 드셨나요? 아까도 제 유튜브 강사 장유쌤하고 제가 트위치로 생방을 좀 해봤는데요. 역시 1인 개인 미디어는 말이죠. 일상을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소통 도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태원 하면 제 나와바리였다고 누누이 얘기하죠. 제가 아가씨 때 영어 통역 가이드 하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용산에 또 그 평생학습관에 유튜브 교육 때문에 왔다가 제가 언제 여기 오겠습니까? 우리 집은 용인 수지인데. 그래서 오면은 추억스러우니까 또 다시 한번 걷던 길을 걸어보고. 그래서 지난주에는 여러분 루디아라고 그 파티복, 댄스스포츠복이라든지 또는 무대복 상점을 들려서 우리 소상공인들의 그런 가게를 제가 소개한 적이 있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 뒤로 보이는 게 poetry, 영어로 poetry 맞습니까? 갑자기 발음, 제가 이게 앞니를 좀 했었거든요. 이게 수정을 했더니 발음이 잘 안 돼. 옛날에는 혜미킴 영어 발음이 되게 좋다고 그랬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여러분 지금 보시는 데가 여기가 도자기 가게예요. 도자기 가게인데 제가 이제 아가씨 때도 영어 통역가이드 할 때도 보면 꼭 이런 코너를 들리게 되거든요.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 오면 이 오리엔탈리즘을 되게 좋아해요. 걔네들이. Zenism이라고도 그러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릇 같은 거, 도자기 같은 거, 또 동양적인 냄새가 물씬 나는 걸 갖다가 보통 거실 같은데 인테리어 용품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소품 쓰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눈호강 한번 하시겠습니까? 제가 해드릴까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눈호강 해보겠습니다. 이거 내리고. 혜미킴 있잖아요. 눈이 나빠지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러모로 좀, 네, 가게가 굉장히 넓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눈호강 한번 합시다. 이게 말이야, 코로나19 때문에 갈 곳 못 가니까 여기 이게 청자같이 생겼네요. 이건 백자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아주 정통적인 도자기에서 뭔가 응용을 한 듯한 느낌 드는데요. 아마 이런 그 드로잉 하시는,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유럽이나 또는 이제 그 외국인들 취향에 맞게끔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거실 한켠에 이런 어떤 선반같이 준비해서 이렇게 예쁘게 모아놓는 것도 예쁠 것 같죠. 사실은 옛날에 저희 때만 해도 도자기 수집가들도 많았었고요. 저희가 한 30대쯤에. 그리고 도자기 수집도 많이 하고 수석도 많이 했었고 그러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지 몰랐지만 우리 젊을 때는 이런 것도 수집을 해서 또 하다못해 중국제까지 막 수집해가지고 저도 이런 걸 가지고 집안을 꾸민 적이 있네요. 근데 되게 이쁘죠. 오랜만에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기분이? 네. 이런 개인 미디어 이거 방송 배워서 너무 좋습니다. 그것도 옛날 집까지 이렇게 인테리어를 쫙 하고 또 저기 네, 이렇게 쭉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도자기에 이렇게 동양화 같이 이렇게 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근데 전체적으로 대형 이 도자기가 엄청 큽니다. 사이즈가. 왜 크냐? 외국 애들이 크잖아. 거실도 크고 공간이. 그러니까 뭘 갖다 놔도 큼직해야 되나 봐. 여기다가 꽃 같은 거 이렇게 확 꽂아 놓으면 멋있겠죠. 여기 또 청자 한번 보겠습니다. 쭉 한번 보십시오. 그럼 여기가 어디냐? 이태원. 해밀턴 거리를 쭉 올라오면 ABC 마트 있습니다. 거기에 지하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주변에서 요 밑에 지하 도자기 가게 어디냐 물어보십시오. 왜냐? 이거 생긴 지가 30년 이상 된다네요. 그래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요. 제가 사장님한테 물었습니다. 코로나19 어떻게 버티십니까? 그러니까 30년이란 세월 동안에 단골들이 좀 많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 사람들이 선물용으로 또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이 오셔서 많이 구매해 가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말하면 팬덤이겠죠. 오랜 단골들, customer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취향대로 갖고 계셨다가 이렇게 선물도 하기도 하고 또 계절 따라서 또 코디용으로 바꾸기도 한답니다. 어머, 요건 또 호랑이 같은데 우리 한국 하면 또 호랑이 아닙니까? 제가 영어 통역 가이드 할 때도 이런 souvenir, 이런 기념 같은 거, 한국 냄새가 물씬 나는 요런 뭐 이렇게 신랑각시, 꼭두각 신랑각시 요런 거 많이 나갔습니다. 외국인들이 꼭 사갔었거든요. 여러분도 해외 가시면 타일랜드 같은 데 가시면 그 타일랜드 무용수 춤추는 거 뭐 이런 거 많이 사오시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때요? 이쁘시죠? 여러분 인테리어 소품 준비하고 하실 때 너무 모던한 것보다는 요즘 또 이렇게 복고풍으로 요렇게 좋은 예쁜 도자기나 요런 그 액자 같은 거 또는 요렇게 스탠드에 놓을 수 있는 요런 재밌는 그림 같은 것도 집안에 한 점씩 두시면 굉장히 집안의 분위기가 좀 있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좀 격이 있어 보이고. 자, 오랜만에 눈호강 하시는 거죠. 네, 몇 분이 올라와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좋으시죠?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 하트도 뿅뿅 보내주시고. 네, 이렇게 가게가 넓어요. 넓어서 볼 게 많네요. 제가 인사동도 가봤는데 인사동도 이렇게 많은 도자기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되게 양이 많다고 하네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빨간 도자기도 있고요. 얼마나 이쁩니까? 그리고 여기 무슨 접시가 이렇게 커요. 여기다가는 이제 물을 놓고 예쁜 꽃잎 같은 거 띄워놓고 또는 물고기도 키울 수 있겠네요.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 벽걸이로 도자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게 하시는 분들, 어느 조폭?
<laughs> 무슨 누가 말하는 거야, 이 아저씨 누구야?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도자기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저도 아가씨 때 많이 보던 모습이라 들어오니까 포근하고 좋네요. 어제 뇌과학 강의하시는 교수님이 얘기하셨어요. 우리 뇌에는 우리의 추억을 기억하는 건 하나 스냅 사진처럼 기록이 돼 있다고 그러네요. 제가 여기 들어오는 순간 내 아가씨 시절에 있던 그 추억의 스냅 사진이 저를 탁 때리면서 저 필을 좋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저는 이런 공간이 아주 좋아요. 조용하고 차분하고. 그 다음에 일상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칠첩 반상기 같은 거, 이런 도자기로 밥 많이 먹었죠. 이런 이제 종재기 같은데. 그리고 또 이제 뭐 여기 보면은 이런 귀여운 항아리 같은 거. 인테리어 용품으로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조그만 항아리 이렇게 낭충 묶어가지고 아유 예뻐요. 여기 하니까 이건 또 뭐야? 옛날 기와장 같은 거네요. 기와장 같은 게 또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렇게 개발돼가지고 기와장에 있는 이걸 와당이라고 그러나요? 연꽃 모양으로 이렇게 어우 이런 것도 떨어뜨려 놓으니까 또 아주 그럴듯한 인테리어 소품이 되네요. 저기 그림 같은 거 그죠? 요즘 기와도 보기 힘든 시대죠. 시대가. 그리고 또 이렇게 도자기로 가지고 우리의 그 소몰고 가는 그런 우리 시골의 전경. 아유, 근데 이게 참 진흙으로 찍은데 보기만 해도 다정한 건데 왜 그런 거야? 흙에서 나오는 느낌일까요? 뭐 소가 리얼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클로즈업. 잘생겼네, 소가. 그죠? 그럼 신랑 신부도 한번 대박 보십시오. 아휴, 재밌네. 하이탈도 있고. 자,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 문화에 소스가 되게 많아요. 칼라도 되게 좋고요. 그죠? 그다음 여기는 또 이렇게 이런 자기들로 이렇게 세팅돼 있고. 이러니까 이렇게 외국인들이 사가지고 가서 집을 꾸민다는 거죠. 우리는 외제는 좋아가지고 우리는 서양 거 사가지고 집을 꾸민다 그러면 외국 애들은 와가지고 거꾸로 우리 거 사다가 가서 꾸미고. 인생이 그런 건가 봐요. 갖고 있을 때는 귀한 줄 행복한 줄 모르고. 근데 우리 지금 유산들이 많이 보존되지 되지 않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한 끝자락이라도 생각이 계시면 이런 예쁜 도자기 같은 거 또 선물 좀 해보시고 또 우리들의 그릇 문화 같은 것도 좀 이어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아, 블라블라 떠들다 보니까 혜미킴 다시 얼굴 돌리고. 네, 접니다. 어떻게 재밌으셨습니까? 되는 말 안 되는 말 하는 혜미킴입니다. 뭐 제가 느낀 대로 얘기하는 건데요. 뭐 그죠? 제 방송국이고. 그래서 오늘은 혜미킴이 이렇게 지금 네이버 프리즘으로 유튜브와 페이스북, 트위치 이렇게 세 개를, 트위치가 됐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두 개는 기본으로 확실하게 지금 방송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혜미킴 방송놀이 이태원에서 또 한 꼭지 가다가 말고 드라이브인에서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 황사가 심하다고 하니까 조심하시고 코로나19 잘 이겨내시고, 저는 여기 좀 혼자라서 여기 마스크 있어요. 마스크 있습니다. 저 마스크 하고 꼭 다닙니다. 제 건강 제가 지키죠. 무슨 뭐 눈치 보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태원에서 도자기 가게 어디 해밀턴 길 따라서 내려오면 ABC 신발 가게 그 옆에 지하에 위치하고 있는 Pottery shop 도자기 샵에서 한 꼭지 찍었습니다. 엔딩하겠습니다. 종료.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